Good shot. 네, 안녕하세요. 예스골프의 케빈입니다.
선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스릭슨의 새로 나온 채 지엑스 파이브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지엑스 파이브라고 하면 쉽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지난 편에 소개해드린 지엑스 세븐의 동생이라고 보면 돼요.
어, baby brother.
네, baby brother, baby brother.
Yeah.
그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지만 모든 부분에 있어서 형을 닮아가고 싶은, 하지만 조금 아쉬운 동생만의 내- 매력이 있는 그러한 채가 이 지엑스 파이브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어떠한 부분이 비슷한지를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스릭슨의 자랑인 endo forging, 그러니까 forging을 한 단조화를 한 그 부분에 있어서 정말 좋은 느낌을 내는 그러한 steel과 forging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너무나도 비슷하고요. sole에 있는 바닥 부분에 브이티 sole이라고 되어 있는 이렇게 두 번 이렇게 V자를 그리고 있는 sole이 비슷합니다. 하지만 다른 점이 있다면 뭐냐면 forging이긴 forging인데 뒷면과 앞면이 달라요.
음.
그러니까 <laughs> 뒷면은 지엑스 세븐과 같이 텐 트웬티 steel을 forging을 했는데 앞에는 에스유피 텐이라는 steel을 가지고 forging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릭슨이 에스유피 텐이라는 steel을 사용한 이유가 제가 알기로는 다른 회사들은 이 재질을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 스릭슨만 유독이 지엑스 파이브에서는 이 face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조금 더 볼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이 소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앞에는 에스유피 텐, 뒤에는 텐 트웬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제가 채가 지금 forged cavity인 거잖아요, 결국에는.
네, 네, 그쵸. 네,
근데 제가 지금 사실 영상은 다른 영상이지만 방금 전에 지엑스 세븐을 쳤단 말이에요.
네, 그쵸.
지엑스 파이브를 제가 자, 사실 샤프트가 좀 다릅니다.
네,
하지만 제가 이 샤프트를 다른 거를 감안해서 지엑스 파이브를 쳤을 때 살짝 비어있는 느낌이 살짝 들었어요.
음, 음, 그쵸.
그래서 그 뭐 뭐라고요? 방금 앞에 face에 있던 에스유피 텐 face가 조금 많은 그 역할을 하지 않나.
에스유피 텐, 네, 네, 그쵸. 네, 맞습니다.
네.
타, 타구감에 있어서 그러한 부분들이 조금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multi material이라 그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하나에서 이거를 두드려서 만든 게 아니고 여러 개를 이렇게 붙였단 말이에요.
주죠. 네. 음.
근데 하지만 그게 나쁘다라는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더욱더 좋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 왜냐면 이제 지엑스 파이브는 초중급자들을 위한 채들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테일러메이드 피칠구공 그리고 뭐 캘러웨이 에이펙스 디씨비, 어, 미즈노 프로 이이오 뭐 이러한 채들을 치시는 분들이 지엑스 파이브를 치실 분들이시기 때문에 관용성을 더하기 위해서 예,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그 수-, 재질을 사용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엑스 세븐과 같은 그러한 묵직하고 부드러운 느낌은 내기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그게 제가 안 좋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베이비 브라더가, 네, 베이비 브라더가 가끔 가다가 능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농구 선수 뭐 엔비에이 막 이렇게 뛰기도 하잖아요.
베이비 브라더. 음. 네. 그쵸.
형은 칼리지까지만 뛰고 어, 이 친구는 엔비에이까지 들어가고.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어떤 게 좋냐 다르냐, 아니, 안 좋냐의 차이, 차이인 건데 제가 느꼈을 때는 거리는 훨씬 더 많이 나갈 것 같아요.
그쵸. 네.
지금 이게 일 도가 높죠?
그쵸. 네.
지금.
예, 일 도, 예, 맞습니다.
네.
칠 번 아이언 경우 삼십일 도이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이게 지금 중급자에서 초급자에서 중, 초급자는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하지만 중급자, solid한 중급자 치시는 분들이 뭐 열 개에서 열여덟 개, 뭐 한 스물두 개까지 치시는 분들이 치셨을 때 거리도 나고 그 다음에 바운스 백도 되게 좋고 필도 되게 느낌이 확실히 옵니다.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고 그리고 이제 스핀, 스핀 컨트롤 하는 것도 지엑스 세븐만큼은 아니겠지만 바운스가 있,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래도 지금 보면 스핀 양도 네, 많이 나와요.
음. 네. 음. 많이 나와요. 네.
육천이백, 저 육천이백이면 그래도 잘 나오는 편이거든요.
네. 그쵸. 네, 맞습니다.
네.
좀 몇 번 더 쳐보면서 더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조금 빗맞았나요?
네.
조금 얇게 맞으신 것 같은데 여기에서 관용성 테스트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짝.
그쵸?
거리는 로스가 많이 없네요.
그쵸? 한번 볼까요?
네, thinning을 살짝 했는데
네, 얇게 맞았는데 어떠한 모습이 있지? 좀, 예, 거리상으로는 튼 굉장히 밑에 맞으셨네요.
어, <laughs> 어, 그렇네요.
<laughs> 네, 오, 맞아 떠준 게 감사할 정도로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laughs>
근데 정말로 이러한 샷들을 위한 제가, 제가 지금 선씨가 지엑스 파이브를 가지고 치는 걸 계속해서 봤었을 때 밑에 맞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 지엑스 세븐은 안 그랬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면 채가 가볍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스윙 스피드가 조금 느리신 분들은 빠르신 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중급자인데 이 채 레벨상으로는 이 채가 맞는데 스윙이 빠르신 분들은 좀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 분들은 다른 채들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스윙 스피드가 많이 안 나오시는데 정말 느낌을 중요시 여기시고 또 일관성도 좋아야 되고 하시는 분들이 딱 알맞은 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good shot. 좋았나요?
아, 예.
너무 좋았어요. Good shot. 딱 잘 맞았을 때 느낌이 어떤가요?
만족. 잘 맞았을 때 정말 어느 채 못지 않아요.
네, 형이랑 비슷한가요?
형이랑은 좀 달라요.
아, 좀 달라.
네.
아, 못 미쳐.
형은, 예, 형은 묵직해요. 형은 좀 조폭의 느낌이 강하면 마동석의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
네. <laughs> 네. <laughs> 어, 네, 네.
푹푹 이런 소리가 나는데 이 친구는 좀 잽잽 이런 느낌이 좀 강해요.
잽잽. 네, 아, 그렇구나.
예, 예, 네, 잽잽.
<laughs> 잽잽. 같이 가야 되거든요, 근데.
예, 예.
네, 퍽퍽과 잽잽은.
네, 비슷해요, 근데. 둘 다 복서예요.
네, 맞아요. 네.
네, 둘 다 마초미가 있고 남성미가 확실히 있고, 하지만 정말 케빈 씨가 말씀하신 대로 조금 베이비 브라더.
맞. 네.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안 좋게 베이비 브라더가 아니고 되게 다른 느낌의 네, 베이비 브라더.
네. 음.
나는 형이 이걸 잘하니까 나는 다른 걸 좀 잘해봐야겠다 라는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음. 오, 좋다. 음. 네.
네.
그, 그리고 또 여기에 사촌, 사촌 관계를 이루는 친구가 한 명 더 있어요.
어? 어.
지엑스 포.
어.
아, 이건 또 다음 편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이 데이터를 좀 보면서 조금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엑스 파이브를 이제 시타를 하고 왔는데 조금 월등히 딱 나타나는 부분들이 있는데 우선 공이 잘 떠줍니다.
음. 네.
네, 삼십일 도인데도 불구하고 삼십이 도였던 지엑스 세븐보다 조금 더 발사각이 높은 걸 볼 수 있어요.
음. 확실히 공을 띄우셔야 되는 분들은 이 채를 같이 가져가시는 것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지비 세븐을 뭐 숏아이언으로 치시고 지비 파이브를 롱, 아, 지엑스, 죄송합니다.
네. 음. 지엑스. 네.
지엑스 파이브를 롱아이언으로 가져가신다든지 그런 좀 베리에이션을 가져가는 것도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네. 네, 이렇게 콤보 세트를 스릭슨은 실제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음.
그 대신에 스핀은 조금 낮습니다. 거리를 위한 채라는 게 확실히 나오는 게 high launch, 그쵸?
음.
높은 탄도와 적은 스핀을 통하여서 이제 거리를 더 많이 내는 채가 이제 지엑스 파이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중급자 분들, 초급자에서 이제 중급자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어, 조금 좋은 느낌을 갖기 원하신다면 이 지엑스 파이브가 좀 좋은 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cousin, 이 사촌 관계가 이루는 지엑스 포, 저는 되게 기대가 많이 돼요.
네.
이, 네, 이 채를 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기대돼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